어제 열린 대전시와 세종시 국회 국정감사에서는 각각 혁신도시와 국회 분원 문제가 쟁점이었습니다. 의원들은 혁신도시 유치에 충청권이 더 긴밀히 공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국회 세종 분원과 관련해서는 여야 간의 입장차를 보였습니다. 조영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가 주관한 대전시와 세종시 국정감사. 시작에 앞서 혁신도시 지정을 위한 서명운동에 의원들이 동참합니다. 이어 벌어진 국감에서는 대전의 혁신도시 필요성이 화두였습니다. 특히 이은권 자유한국당 의원은 대전은 혁신도시에서 제외돼 기업과 공공기관들의 탈대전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공공기관이면서도 그 이전에 이전했던 관계로 지금 정부의 혜택을, 혁신도시 혜택이 되지 않기 혜택을 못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전 같은 경우 내려와 있던 공공기관 탈이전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대전 충남의 혁신도시가 지정돼야 한다는데 별다른 이견은 없었지만 그 방법론과 지자체의 대응에는 질타도 쏟아졌습니다. 충청권의 긴밀한 공조가 아쉽다는 얘기입니다.
혁신도시가 이미 시즌 1에 갖고 있는 다른 지역들은 김천이나 나주나 이런 지역별로 있는 동네에서는 공공기관 이전의 파이 전체가 줄어든다라고 걱정하고 반대하는 겁니다. 저는 공동전술을 펴야 된다고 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에는 여야 의원들의 설전이 벌어져 이전이 결정되기까지 난관을 예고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세종청사 공무원들이 국회를 연간 4만 회나 오가며 129억 원의 업무 비효율이 발생한다며 이전의 당위성을 설파했습니다.
사무처가 한 용역 결과를 놓고 봐도 세종시에 분원을 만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반면 야당 의원들은 국회 분원 이전은 국회법이 개정돼야 하는 중요 사안인데 이전이 결정된 것처럼 와전돼 있다며 급기야 이전 후보지 방문도 보이콧하고 상경했습니다.
그 지역 국회의원들이 이야기하는 그걸 가지고 국론으로 결정된 것 같이 국회에서 결정된 것 같이 이렇게 무리하게 추진하면 오히려 국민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밖에 대전은 트램 구간 가운데 서대전 6교는 50년이나 지나 트램을 건설할 때 같이 지하화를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고, 세종은 KTX 세종역 설치를 놓고 여야 간 지역 구간 첨예한 의견 차이를 보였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